안녕하세요, 여러분. 감자피오피입니다. 오늘은 네임펜과 유성 매직을 이용해서 기념일을 한번 적어볼 거예요. 저번 시간까지는 칸이 나눠져 있는 공책을 이용해서 저희가 기초 연습을 했다면 오늘은 조금 칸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줄만 있는 연습장을 가지고 글씨를 적어 볼게요. 우선 네임펜으로 적어 보겠습니다. 네임펜도 색깔이 12가지 색인가 세트가 있는데요. 그걸로 하면 글씨 쓰기가 재미있어요. 여러 가지 색깔로 하기 때문에. 근데 저는 지금 검정색밖에 없어서 검정색으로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화이트데이였는데 화이트데이 먼저 적어볼게요. 화이트데이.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이 가로 획보다 동그라미가 더 크면 되고요. 이응 같은 경우는 한 번에 적으셔도 되지만 두 번에 나눠서 적었어요. 한 번에 적다 보면 동그라미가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쓰다가 멈추면 잉크가 스며들어서 직선이 잘 안 돼요. 여기도 살짝 튀어나오긴 했는데 잉크가 묻어가지고요. 그래서 한 번 시작했으면 중간에 멈추지 마시고 쭉 그어주는 연습을 해주세요. 그다음에 발렌타인데이 적어볼게요. 그다음에 제가 여기 살짝 걸쳐서 렌을 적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살짝 걸쳤어요, 글씨를.
지금도 걸쳤죠? 어디를 걸쳤냐면 여기, 요런데, 자, 요렇게 걸쳤어요. 지금 가로 크기 잘 생각하시면서, 여기 지금 여기는 좀 너무 많이 나왔네요. 예. 발렌타인데이, 그 다음에 스승의 날, 어린이날, 여기도 살짝 걸칠게요. 그 다음에 어버이날, 할로윈, 여기도 살짝 걸칠게요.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laughs> 여기 좀 마가 좀 이상하지요? 갑자기 손이 떨렸어요, 제가. <laughs> 자, 다 됐습니다.
뭐 저희 그 시화 같은 거 적을 때 지금 약간 기울어진 것 같기도 한데 거의 맞긴 맞거든요. 여기 살짝 이쪽으로 점점 점점 가고 있죠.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다가 자를 이용해서 연필로 살짝 살짝 연하게 그려주세요. 그럼 그 라인이 가이드라인이 돼서 그 앞에서 시작하시면 돼요. 저는 안 그었어요. <laughs> 자, 이거 연습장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 묻어나요. 뒤에 보시면 여기다가 이면지 같은 거 하나 깔고 하시면 되는데 제가 그냥 했어요. 저는. 한 장 다시 넘겨서 자, 요번에는 매직으로 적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이건 세 칸을 한번 해볼까요? 저 일부러 여기 꺾었어요. 여기 겹쳐 쓰려고. 화이트데이.발렌타인데이. 스승의 날이죠. 어린이날.
아이고, <laughs> 너무 삐져나왔네요. 어버이날. 다음에 할로윈 여기다 적을까요? 여기 붙이셔도 되고요. 아, 여기 조금 긴 것 같아요. 짧게 쓰면 되는데. 그 다음에 메리 크리스마스. 예. 아이고. <laughs> 이렇게 다 적어보았습니다. 아이고, 할로윈이 잘 안 보였네. 할로윈 다시 한번 적어볼까요? 여기 잘렸죠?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다시 적어볼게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네임펜으로 지금 색깔이 들어가면 더 예쁘니까 꼭 색깔 있는 걸로도 적어보세요. 네임펜으로 적은 거랑 그 다음에 매직으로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혹시 필요한 글씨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laughs> 남겨주세요. 남겨주세요. <laughs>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적어볼게요. 앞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미용실 피오피, 아니면 학교에서 자주 쓰는 피오피, 아니면 글귀 좋은 거라든지 이런 거 위주로 우선 적고, 또 필요한 거 있으시면은 말씀을 해주세요. 저도 생각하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laughs> 제 머릿속에서 안 나오는 게 여러분들 생각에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